<laughs> 하는 거 웃기네. 야, 벌써 이거 한지도 일 년 넘었다. So, F M, what is the plan? Uh, hunt Ukan, Ukanlos. Well, just normal playthrough is good well, good as well. I play the G rank with high rank every year. <laughs> Seven tier. S는 네 엉덩이고 임마. 아, 셔틀 캐리니 어서오세요. 모노에서 떠나지 않았냐고? 떠난 게 아니라 컨텐츠별로 이것저것 하는 거죠. 모노는 이제 본진이고 시간 남을 때 다른 거 하는 거죠. 나 오랫동안 몬헌 안 하긴 했다. 아, 캐리는 똥입니다. 원래 옛날부터 똥이었습니다. 지금도 똥이잖아 사실상. 아, 아몬까지도 똥이지. 근데 나 예리도 존나 고자인데? 아이씨. 예리도 봐라. 음파랑 음파. 일부러 개기다가 수레 타겠습니다. 어, 개기다가 수레를 타겠습니다. 말까지 가기 귀찮거든. 개쓰레기 맵, 씨. 설산 개쓰레기 맵. 어느 시리즈나 티가렉스구나. 티가는 똥몹이에요, 똥몹. 나 어차피 나품표라 가지고 시작부터 예리도가 저 모양이네. 음, 쇼군 기자미 아종 나오는 작품이 유일하게. 도도 아종도 그렇고.
<laughs> 기절 걸렸어. 아이씨. 개새끼. 나 뒤지면 나 이거 여기까지 다시 와야 되잖아. 잠깐만요. 새끼. 자러 간다. 아, 티가 안 봅니다. 티가 하면 속 터져. 경지치 같은 거? 경험이죠, 사실상. 경험이랑 머리에서 데미지, 그 자기가 쓰던 무기 있잖아. 자기가 쓰던 무기로 데미지 계산식을 대충 머리에서 세워요. 세워서 모션빌로 아, 몇 대 맞으면 경직이겠구나, 이렇게 하지. 일단 일 차적으로 데미지 계산을 먼저 세워봐요. 아, 데미지 이 정도 들어가나? 그러니까 이제 태도가 이 태도, A 태도가 있고 B 태도가 있는데 서로 이제 한번 뭐 대가리에서 굴려봐. 굴려가지고 어? 저 태도는 데미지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저 태도는 많이 나올까? 하는 과정에서 이제 대충 실험을 할 때 그걸로 외워야지. 저거 예리도 진짜 어떻게 해야겠다. 아, 진짜 무기 강화했어야 되는데 다른 뼈가 없네. 거기다 소모했나?
가 임마. 어? 어? <laughs> 엉덩이에 있네. 아, 이때는 얘 머리 축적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머리의 축적치가 아니라 전부의 축적치. <laughs> 존나 웃김, 씨발. 아, 나 웃기려고 그런 거지 이거. 무기업글 딱 한 번만 강화했으면 끝나는 건데. 아, 예리도가 저 모양이라 가지고 씨. 카라골 말고 임마. 어? 큰 뼈 안 나왔네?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큰 뼈 안 줬어?